Astrology는 옆에 보면은 점성술, 그 다음에 celestial은 천체, 하늘, relevance는 연관성, 관련성. 그러니까 astrology는 지금 점성술. 점성술은 스터디, 연구이다. 어떤 연구냐면은 바뀌는 위치야. 천체의 바뀌는 위치와 우리의 일상생활과 그것의 연관성에 관한 연구다. 역사를 통해서 점성술은 has been variously 다양하게 called 불렸다. religion 종교라고, superstition 미신, 그 다음에 pseudo science에서 사이비 과학, 가짜 과학이다. 별점. 이게 점성술이니까 가짜 과학, 미신, 종교 이렇게 불렸단 말이야. Irrespective of는 관계없이, psychology는 심리학, astronomy는 천문학. Irrespective of는 뭐뭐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그것이 점성술이 is given 받는 이름에도 관계없이, 점성술에게 주어진 이름에도 관계없이 점성술은 does 동사 원형은 동사 강조, 정말로 뭐뭐하다. Does draw upon, draw upon은 이용하다. 사실상 정말로 천문학, 심리학, mathematics 수학을 이용했다. 수학에 draw는 의존했다. 그것이 점성술이 attempt는 노력하다. ascribe A to B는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Seemingly는 겉보기에, 랜덤은 임의의, 랜덤한, 겉보기에 그 의미를 임의의 사건 탓으로 하려고 노력을 했을 때, 그러니까 어떤 점성술의 의미가 임의의 사건, 어떤 사건 탓 때문에 그 의미가 생겼다라고 했을 때 천문학이나 심리학이나 수학에 사실상 의존을 했다. 그 이름에 관계없이. 그 이름은 지금 뭐라 그랬어? 종교나 미신이나 가짜 과학이라고 때때로 불렸다 그랬잖아. 어쨌든 그 이름 관계없이 이런 부분. 천문학, 심리학, 수학에 의존을 했단 말이야. 점성술은 include 포함한다. 다양한 방식과 philosophy 철학을 포함하고 있고 and it has been used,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타, 어, 사용되다 이렇게 돼. analyze 분석하는 거야. 세계적 현상 as well as는 뿐만 아니라, 세계적 현상 as well as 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characteristic은 특징.
특징을 analyze, 분석하기 위해서 사용된다. 점성술의 horoscopes는 별점, foretell은 예견하다, auspicious는 길조의, 행운의 징조가 있는 이렇게 돼. 그럼 점, 점성술의 그 별점은 foretell은 예, 여기 foretell은 예견하려고 하죠. 이벤트 사건과 날씨와 auspicious 행운이 있는 시기야. 기업에게 이걸 예견하려고 한다. As는 뭐뭐로서 prediction method에서 prediction은 예측, 예상. 예측하는 그 방법으로서 그것은 점성술을 사용한다. 수학과 천문학을 사용한다. to는 부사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천체의 움직임과 위치를 계산하기 위해서 수학과 천문학을 사용한다. Unlike는 뭐뭐와 다르게, 천문학과는 다르게 which 이하가 천문학 수식하고 attempt 노력하는 거죠. 카탈로그는 분류하다. 스터디는 연구하다. 우주에 있는 물체들을 분류하고 연구하려고 하는 천문학과는 다르게 점성술은 try to show 보여주려고 노력한다. How 이하를 어떻게 이러한 물체들이 우주에 있는 물체, 별, 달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것이 지구에 있는 생명체에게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를 보여주려고 노력한다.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별이나 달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연구하는 거 있죠. 이게 점성술이다. 점성술은 천체의 변화하는 위치와 우리 일상생활에 대한 그들의 연관성에 관한 연구이다. 역사를 통해서 점성술은 다양하게 종교, 미신, 가짜 과학이라고 불렸다. 그것에게 주어진 이름에 관계없이 점성술은 정말로 사실상 천문학과 심리학과 수학에 의존을 한다. 그것이 점성술이 그 의미를 겉보기에 랜덤의 임의의 사건으로 그 의미를 돌리려고 시도를 했을 때 천문학, 심리학, 수학에 의존을 한단 말이죠. 점성술은 다양한 방식과 철학을 포함하고 그것은 세계적 현상과 뿐만 아니라 개인의 특징을 analyze, 분석하기 위해 사용된다. 점성술의 별점은 사건과 날씨와 기업의 행운의 시간을 예견하기 위해 시도한다.
예측의 방법으로서 점성술은 수학과 천문학을 사용을 한다. 천체의 위치와 움직임을 계산하기 위해서. 우주에 있는 물체들을 분류하고 연구하려고 시도하는 천문학과는 다르게 점성술은 어떻게 이러한 물체들이 지구상의 생명체에 영향을 주려는지를 보여주려고 노력한다.